코로나 시대 자녀교육 사 강, 자녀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어찌 해야 하나요? 애들 왜 이러나요? 나는 어떤 부모인가요? 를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것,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 세 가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화침행말, 어, 이게 뭔 말의 약자인가 궁금하시죠? 두 번째, 자녀교육의 핵심, 그리고 세 번째, 더 갖추어야 할 것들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은 이렇게 태어나서 보호와 애착을 경험을 하죠. 부모의 따뜻하면서도 안전한 양육을 받으면서 아, 세상에 대해서 안정감을 느끼고 부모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느끼면서 스스로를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자라서 내가 어떤 행동들을 하기 시작하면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배우고요. 자기 조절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좀 헤아리고 다른 사람과 함께 뭔가를 하고 의사소통하고 협력하는 것을 배우는 그런 훈육과 또 훈육의 시기도 있고요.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자립과 공영을 위해서 자신을 성찰하고 실력을 키우는 이런 교육의 시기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부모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잘 양육되고 잘 훈육되고 잘 교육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문제가 있어요. 부모로서 가장 힘든 겁니다. 뭐예요? 말을 안 들어. 애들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 이유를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지지난 시간에 배웠죠? 자연스러운 것이다. 발달 과정이 있어요. 발달 과정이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때 우리가 종종 이런 잘못을 저지릅니다. 너무 감정적이고 너무 말이 많아요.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너무 화를 많이 내고 말을 많이 한다는 거죠. 어떠신가요? 아이들이 잘못했는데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편인가요? 아니면 유진아, 너 이리 와봐. 엄마가 이거 하라고 몇 번 이야기했어? 응? 그런데 넌 지금 대체 몇 시간째 이것을 이대로 안 하고 가만두고 있는 거니? 몇 번 얘기했니? 네 번째 얘기한 거야. 한두 번도 아니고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지금 제가 하는 게 연기로 보이나요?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 맞아요. 저도 아이들에게 종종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너무 감정적이죠? 너무 말이 많죠? 어떨 때는 삼십 분, 한 시간씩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께서 저의 자녀라고 생각해 보세요. 분명 자신이 잘못한 게 맞아요. 근데 엄마나 아빠가 너무 화를 내요. 너무 말이 많아요. 그 말 듣고 싶습니까? 듣기 싫습니까? 듣기 싫어요. 기분 나빠요. 부모님이 나에게 화내면서 말을 하는데 누가 기분이 좋겠어요? 기분이 나쁜 상태에서 좋은 말과 행동할 수 있을까요? 혼나서 지금 너무너무 기분 나쁜데, 네, 엄마 앞으로 잘할게요. 제가 잘못한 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럴 수 있을까요? 이거는 사이코패스일 수 있어요. 왜? 방금 그렇게 기분이 나쁜데 어떻게 이렇게 밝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너무 감정적이고 너무 말이 많다. 이게 가장 큰 실수예요. 그리고 사람은 기분 좋은 때 좋은 일을 더 하겠어요? 기분 나쁠 때 좋은 일을 더 하겠어요? 사람은 기분 좋을 때 좋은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기분 나쁘면 안 좋은 말과 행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우리가 했던 훈육의 아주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너무 감정적이고 너무 말이 많아서 더 기분 나쁘게 만들면서 좋은 행동을 하게 하라고 요구한다는 거죠. 이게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화가 나는 걸. 자, 또 하나 실수가 있어요. 아이가 그렇게 혼나고서 그래, 내가 잘하자 하고서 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걸 보고 부모님이 어떻게 하시나요? 유진아, 아까 네가 이것 때문에 혼났는데 지금 보니까 열심히 하고 있네. 그걸 보니까 엄마가 또는 아빠가 기분이 참 좋구나. 아이고, 우리 애기. 이렇게 이야기를 더 해주시나요? 아니면 에휴, 이제 겨우 기본을 하는구만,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하나요? 많은 부모님들이 화가 났을 때 말이 많아지고 행복할 때, 기분 좋을 때 입을 다무는 경향이 있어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죠. 아이들은 자기가 나름 노력한 것에 대해서 알아주지 않는 부모님, 더 잘하게 될까요? 아니면 안 하게 될까요? 해봐야 소용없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육하는 과정에서 가장 힘든 것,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하는가. 애가 잘하면요, 좋아요. 어렵지 않아요. 아이가 잘할 때 잘한다고 얘기해 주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잘못했을 때 부모가 화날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게 자녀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그 제가 만든 말인데요. 조폭도 기분 좋을 땐 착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만든 말입니다. 욕구 충족돼 있으면요, 아무리 거친 사람도 착하게 잘 대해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화가 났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어떻게 하는가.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인격의 수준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화가 날 때 어떻게 한다? 침묵한다. 그리고 행복하면 더 말을 한다. 이게 바로 양육에 있어서, 특히 훈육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화가 났을 때 침묵하면 어떡하나요? 그냥 그 행동하도록 내버려 두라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훈육 기술을 사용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훈육 기술을 사용해라. 한번 볼게요. 기분 좋을 때 잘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기분 나쁠 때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이해해야 돼요. 이해. 이해. 우리는 전두엽이 발달한 성인이잖아요. 근데 애들이랑 지내다 보면 내 전두엽도 사라지는 것 같잖아요. 우리의 전두엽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자, 우리의 전두엽을 사용해서 감정을 조절합니다. 먼저, 애들은 원래 그렇다. 애들은 원래 그래. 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쟤 왜 저래가 아니라 원래 그래. 자, 어때요? 쟤 왜 저래 하고 원래 그런 거야. 좀 다르죠, 그렇죠? 그리고 원래 이런 아이들을 도와주는 것이 부모의 중요한 역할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해한다. 음, 두 번째는 조절해야 돼요. 부모 먼저 감정과 말을 조절한다. 제가 한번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유진아, 너 왜 그렇게 짜증내고 화내고 그러니? 짜증내지 말란 말이야. 화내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 진짜. 지금 누가 제일 많이 짜증내고 있어요? 네, 제가 더 짜증내고 있죠. 전두엽이 발달한 제가 짜증내고 화내면서 전두엽이 아직 발달하지 않은 아이한테 조절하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러고 살더라는 거죠. 제가 하는 것이 연기로 보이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일 겁니다. 네, 저도 그랬습니다. 지금도 가끔씩 그럴 때가 있죠. 다만 그래도 이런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덜하고 좀 더 좋은 방법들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부모의 자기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가 났을 때 계속 화를 내는 부모를 보면서 자녀들도 아, 화났을 때 화를 내는 걸 배우게 돼요. 반면 화났을 때 화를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부모를 보면서 아이들은 아, 저렇게 감정을 조절하는구나를 배우게 됩니다. 하... 유진아, 이제 그만.
화난 것을 조절하고 있죠. 그렇죠? 그럼 아이들도 화났을 때 화를 조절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화침행말, 화가 났을 때 침묵하고 행복할 때 말을 더 많이 한다. 그리고 엄격하면서, 아니 친절하면서 엄격한, 친절하면서도 엄격한 태도를 가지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화침, 화침을 지키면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화침, 화침. 세 번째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자녀가 감정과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유진아, 너 하지 말라고 했잖아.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란 말이야 라고 부모가 지시, 명령, 통제를 하면 아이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애들도 통제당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당신을 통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어머니, 아, 아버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머님, 아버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셔야죠. 제가 하는 말이 다 맞아도 기분 나빠요. 사람은 통제당하고 싶지 않아요. 자기 결정권이 있을 때 더 기분 좋고 더 책임감을 느끼고 더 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에게 자기 조절하고 행동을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격려, 자녀의 성장을 기뻐하며 격려한다. 이럴 때 아이들이 자존감과 유능감이 향상되겠죠. 이게 정말 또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 모델. 가르치는 것에 모델이 된다. 아까 얘기했던 화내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하니 화 좀 그만 내! 이거는 제가 나쁜 모델이 되어주는 거예요. 나쁜 모델. 화내지 말라고 하면서 화내는 모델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그만 화내지 않고 자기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모델이 되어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자녀교육의 핵심 다섯 가지입니다. 이해해야 돼. 원래 그런 거야. 두 번째, 나부터 조절하자. 나도 조절하기 힘든 건데 애들은 쉽겠어. 나부터 조절하자. 세 번째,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 지금 네가 뭘 해야 되겠니? 아, 이거, 아, 이거 할게요. 그래, 해보렴. 기회를 주는 거예요. 다음 네 번째가 격려합니다. 그래, 네가 이런 것을 하니까 내가 기분이 좋구나. 기대가 되는구나. 그리고 내가 먼저 가르치는 것에 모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자녀교육의 핵심입니다. 어때요? 이 핵심을 보고 나니까 힘들어요. 이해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조절이 힘들어요. 조절이.
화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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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침을 기억하세요. 화가 나면 침묵한다. 너무 화내고 너무 말이 많아지지 않도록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 다음에는 훈육 기술을 사용하면 됩니다. 배우면 돼요. 그거는 배워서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 갖추어야 될 것. 여기 보시면 먼저 행복, 나, 나의 행복에서 시작하자. 아이들 이해하고요. 부모도 이해하고 자녀 교육에 대해서도 이번 시간에 좀 살펴봤습니다. 네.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볼게요. 인류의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 시대를 사는 우리들은 인류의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고요. 코로나에 대해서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일 단계 기본 이론 이해하기입니다. 탄탄한 이론적인 바탕이 있어야 돼요. 이론적 바탕 없이 방법만 쓰게 되면 문제가 생기곤 합니다. 또 이론적 바탕 없이 방법만 쓰는 것도 문제가 생기곤 해요. 그래서 이론적 바탕을 우리가 무려 육 강에 걸쳐서 탄탄하게 만들어 둡니다. 그게 좀 탄탄하면 방법은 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데 실은 꽤 많아요. 이게 이, 삼, 사, 오 단계까지 해서 이 단계 양육하기 기술 다섯 가지, 그 다음 삼 단계 가르치기 기술들, 그리고 훈육하는 기술들, 그리고 가정학습법까지 우리가 자세히 살펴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 강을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 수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화침행말. 화침행말 기억나시나요? 네, 이것을 꼭 간직해 주세요. 아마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할 겁니다. 어, 지금 누가 어, 가장 화를 많이 내요? 이렇게 제가 역할 연기를 했던 것을 어, 기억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나하고 너무 똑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화침행말 자녀교육의 핵심 더 갖추어야 될 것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좀 기본적인 게 끝났으니까 이 세상을 좀 바라볼 거예요. 나, 아이들을 깊게 바라보는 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안으로만 바라봐가지고는 시야가 좁아요. 넓게 볼 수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인류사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지 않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